켜주세요. 아, 좋은 것 같아요. 일본은 지금 검사도 안 하고 그냥 막 그런다니까. 이탈리아는 의료체계가 망가져. 그래서 요번에 전 세계에서 잘 진짜 시스템이 잘 들어간 나라, 국격이 높아질, 현재는 국격이 높지 않아요. 오히려 떨어졌어요. 코로나 그 신천지 때문에. 근데 그게 다 평정이 되면 이제 국격이 쭉쭉쭉 올라갈 거예요. 왜? 의료체계 잘 돼 있죠. 그래서 그런 얘기, 용병들 있죠. 저기 농구나 야구 중에 용병, 외국 용병 다 갔어요. 한국이 무섭다고. 근데 조만간에 돌아올 거라는 이유. 왜? 한국이 의료비가 엄청 싸요. 잘 돼 있고. 거긴 돈이 어마. 물론 이제 그런 사람은 돈 많으니까 뭐 받겠지만 받을 수 있을지 모르죠. 뭐 하여튼 좋은 소식이기도 하고 경험치가 쌓이는 거지. 우리가 메르스 때 경험치 때문에. 자, 또는은 합집합이에요. 그럼 얘 어떻게 하면 돼? 더해주면 되는 거지 그냥 이렇게. 그게 포함이 되니까 같을 때죠. 어떻게 하면 돼? 얘가 더 크거나 같으면 되지. 얘가 4야. 그 4보다 크면 얘 무조건 다 포함할 거 아니야. 아, 그럼 K는 얼마보다? 5. 아, 여기 갑자기 왜 부등식이 왔어요? 그래. 자, 여기가 얼마? 6이 돼도 포함하지? 7이 돼도 포함하지? 8이 돼도 뭐보다만 크면 돼? 4보다만 크거나 같으면 되지. 됐지 뭐. 그럼 그때 최소값은 얼마야? 5 이렇게 된 거야. 합집합이니까 더해주면 돼. 알가? 기록 좀 해. 안 기록해놓으면 어떻게 기록해. 동영상 뭐 자주 보는 것도 한두 번이지. 자, 310번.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3이 0이 아니다 이면 x는 1이 아니다 이다가 참이 되려면 그래요. 아, 요것도 별표 표시하고요. 물론 이제 거기선 하급으로 되어 있긴 한데 그래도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면 여기선 중요한 말 해주고 싶어서야. 자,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3 equal 0이 아니다와 x가 1이 아니다 이것이면 이것이단데 얘가 참이 되려면 이렇게 돼야 되지. 그치? 어떻게 해석해? 그럼 내가 요것만 물어볼게. 1이 아닌 거 몇 개 있니? 너무 많아. 그럼 이게 본명제 참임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얘가 너무 증명할 게 많지. 그럼 어떻게 하면 되니? 이거에 뭐를 해주면 돼? 본명제하고 똑같이 참이 되는 게 있었지. 그게 뭐야? 뭘 이용하면 돼? 했는데 저번에 대우. 대우를 이용한다고. 대우.
왜? 우. 그래서 짝 무자야. 여기 봐. 벌써 줘라. 자, 그럼 이거의 대우는 누구야?
X.
X가 1이면이지. X의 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3이 0이 돼야지. 자, 그러면 요건 현재 무한집합이야. 근데 얘는 뭐가 됐어? 꼴랑 하나밖에 없지. 확인할게. 그러니까 중요한 거야. 대우를 쓰는 원리를 물어본 거야. 아, 이거 뭐 대우를 풀어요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거를 뭘로 바꿔줘? 대우를 썼더니 유한이 됐지.
T.
자, 여기 봐. 이쪽에 근이 어쨌든 맥시멈이 두 개일 거고 미니멈이 하나일 거 아니야. 그렇지 않다 그러면 몇 개 있냐고. 만약에 5,000개 있으면 두 개 빼고 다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걸 언제 다 해. 그러니까 이거를 뭘 대우를 쓰면, 얘 대우를 쓰면 뒤에서부터 부정한다며. 그럼 몇 개만 조사하면 돼? 한 개만 조사하면 될 거 아니야. 그럼 얘가 이렇게 되려니까 너는 나의 원소이네요. 1 더하기 a 마이너스 3은 0. 이게 a 값이지 뭐. A 값 얼마 나와? 2. 이렇게 나오지? 됐잖아. 이제 이게 끝이야. 알고 보면 간단하잖아. 아, 원래는 얘가 뭐야? 1이 아닌 거 어떻게 생각해? 너무 힘들어. 그래서 뭐 본명제하고 항상 참인 거 누구야? 짝꿍 누구? 대우. 대우님을 이용하면 되는 거잖아. 오케이?
네.
아, 그거 310번 꼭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312번은 요거는 뭘 쓰시면 되냐면, 자, 이게 뭐냐면 이거야. 잘 봐, 잘 봐. 어렸을 때, 컸을 때가 아니고 일반적인 형태. 아, 동생이 큰 경우 있어. 내가 알아. 자, 제일 큰 형이 있어. 큰 형. 그 다음에 둘째가 있어. 둘째. 그리고 막내가 있어. 그럼 나이 차이가 좀 나면 제일 큰 형이 키는 제일 큰 거 맞지? 맞지? 요런 관계를 이용한다는 거를 뭐라고 하냐면 이제 선단논법이라고 하는데, 왜냐면 얘가 얘가 커요, 얘가 커요. 그러면 막내는 형보다 작아요 라는 걸 만드는 거야. 서우야, 자세 벌써 잡았어 너. 응? 뒷부분 나오죠. 다닐 때도 많고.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설명을 할 테니까 포함관계로 설명해도 돼요. 다음 조건에서 P가 not Q이면 not Q라고 그랬죠? 이것이 참일 때 그럼 이렇게 바꿔놓으세요. 요거를 그래요. 뭐 이렇게 하죠. 그럼 P 어떻게 Q의 여집합에 얘가 포함이 되고, 그 다음에 R이 아니 뭐 그렇게 안 해도 됐다. 야, 잠깐만 봐. 요거 자, 요게 참이면 요렇게 표시하세요. 그 다음에 뭐 R이면 Q가 참일 때 다음 중 항상 참인 것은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러면 이거의 대우는 누구니? 대우. 대우.
Q는 P가
아우, Q이면 어떻게 돼? Not P. 됐어? 이거의 대우 not Q이면 R이야. 이게 참이라는 뜻이야. 화살표. 두 개가 하나일 땐 참이 아니야. 그냥 물어본 거야. 참인지 거짓인지. 근데 두 개일 때는 뭐라 그랬어? 참. 되니? 자, 다시 한번. 요게 원래 참이야. 그럼 얘 여기서부터 부정을 해.
R도 아닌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우, sorry sorry. 얘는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어?
네.
됐지? 그랬더니 여기서 유일하게 연결되는 놈이 있어요. 어디니? 요거하고 요거 똑같지? 맞지?
네.
얘 똑같은 거니까 여기에 의해서 P는 뭣도 알아낼 수 있어? 나 R도 알아낼 수 있는 거야. 됐지? 그럼 이거에 또 뭘 찾아야 돼?
대
대우를 또 찾아야 돼. 대우. 그럼 어떻게 돼? R, R이면 not P이에요.
P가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거기에서 그렇지 못한 놈이 있을 거예요. P는 R이다. 있어요? 없어요. 여기서 틀렸네요. P는 not R 있죠, 여기?
네.
그 다음에 Q는 not P 있어요. 그 다음에 not Q는 not R 있어요? Not Q는 not R 있죠? 그 다음에 R이면 not P 있죠. 없는 건 1번입니다. 1번. 자, 313번. 모두 참일 때 항상 참인 것만. 그래서 P. 그래서 얘를 뭐라고 그러냐면 세 개를 엮어준다. 그래서 3단 논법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요게 참일 때 이렇게 표시 안 돼요. 그럼 S는 요게 P, Q일 때 이렇게 표현이 된대요. 다음 중 항상 참인 명제 구하여라. 그럼 얘 대우가 누구야?
Q는 또 P가
Q이면 not P. 됐지? 이거의 대우도 씁니다. 대우는 어떻게 돼요? Not R이면 not Q.
R
자, 요거 대우는요. Not Q이면 not S야. 근데 요런 것만 물어볼 리는 없지. 연결되는 걸 물어볼 거 아니야. 여기 연결되는 애 여기 보이네 이거. 얘도 되네. 연결되는 게 좀 많아. 아니구나. 이거 연결 안 됐네요. Sorry. 얘하고 연결할 수 있는 것만 찾아주면 돼. 여기 이거 연결됐네. 이렇게 연결됐네요. 이렇게. 그럼 뭐 또 하나 알아낼 수 있어요? 요게 not Q, not S. 그럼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거는 P이면 not S에 요거야. 요것도 얻어낸 거야. 그럼 이제 찾아보면 되지 뭐. 자, Q이면 P 있어 없어? Q이면 P. Q이면 P. PQ 없잖아. 이거 틀린 거야. R이면 S. R이면 S래. R이 S에. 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좀 어렵네. 좀 방법을 좀 바꿔볼까요? 어떻게 하면 될까? 그런 거 나올 때 하는 방법. 여기야 지금 몇 개 안 돼서 얘기를 했는데. 자, 지금부터 그걸 하죠. 요렇게 나왔을 때는 지금 요건 상관이 없겠지만 얘가 좀 필요한데 not Q도 있고, 그럼 P, Q, R, S를 이렇게 좀 띄워서 한번 해볼게. P면 not Q인데 Q는 R은 맞아요. Q는 R로 이렇게 가요. 그 다음에 S는 Q로 가요. 이렇게 됐죠? 다시 한번 Q는 R로 가고 S는 Q로 가고 더 이상은 없어요. 연결되는 게 없어요. 요것도 뭐 특별히 연결되는 게 아니니까 이 상태 가지고 하면 되겠다. 네? 그럼 찾아볼게. R은 S 있나요? R은 S? R은 S? 없어요. P는 그건 있네요. 디귿은. S는 R은 있어요. 이렇게는 돼요. 이렇게 왔다 이렇게 돼요. 나머지는 없어요. 자, 314번. P는 314번. P이면 not Q가 참이래요. 이렇게. 그 다음에 not R이면 not S. 그때 P이면 R이 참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요 중간에 뭘 집어넣어야 되냐, 이렇게 된 거거든. 요것만 집어넣으면 돼. 자, 그런데 여기가 R로 됐으니까 얘 대우는 누구니? S는 R이지. 그치? 근데 여기엔 요게 연결되니까 not Q 이렇게 해주면 되지? 그럼 이게 S가 이렇게 되려면, 여기하고 누가 이게 연결이 돼야 되지. 누가 연결이 되면 돼? S. 이렇게 연결이 되면 되지. 됐니? 그러니까 요걸 끼워 넣으면 되는 거지, 요거. 자, P면 얘는 어쩔 수 없이 들어간 거야. 근데 여기 S는 R이 돼야 되니까 요거 연결한 두 개, 요거 찾으면 돼. 그럼 not Q이면 S인데 그거 주었을 리는 없을 것 같아요. 이거의 대우는 누구죠?
5,
Not S는 Q죠. 5번이 정답.
됐니? 자, 315번. 이걸 이제 말로 할 거야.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은. 그러면 여러분이 이거를 뭘로 표현하면 되냐면요. 문자로 표현하시면 돼요. 자, 음악을 좋아한다를 P라고 표현해요. 그리고 미술을 좋아한다. 미술 좋아한다를 Q라고 표현해요. 그러면 가에서 얻을 수 있는 건 P이면 Q입니다. 그게 얻은 거야. 그럼 음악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 이렇게 되니까 뭐야?
나피.
음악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니까 음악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럼 뭐야? Not P죠. 그쵸? 그 다음에 체육을 좋아하는 사람. 체육을 좋아하는 사람은 뭐라고 되냐? 아, 좋아하지 않는 사람. 그럼 체육을 좋아한다를 뭐라고 써요? R로 둬요. PQR. 그럼 체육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누구로 쓰면 돼요?
나가.
요거를 not R이라고 쓰면 되죠. 근데 여기에 써놓은 게 음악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체육도 좋아하지 않는다. 이렇게 된 거야. 여기서 얻을 수 있는 데이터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나에서 그때 항상 참인 것을 구하여라. 졸지마 얘들아 얘들아. 어이. 자, 그러면 여기 보니까 누가 연결이 돼 있니? 누가 연결이 돼 있어? 이거는 그대로 있는데 그럼 얘를 대우를 쓰면 누구니?
아리미.
R이면 P 이렇게 되지? 됐어? 그럼 P가 여기도 있지? 그럼 얘를 이렇게 연결하면, 자, 하나 써볼게. R이면 P야. 그것이면 Q래. 그럼 얘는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거면 R이면 Q지? 자, 이제 말로 바꾼다. 얘 이름 불러봐.
체육을 좋아하지.
체육을 좋아하는 사람은 Q가 뭘 뜻해?
미술.
미술을 좋아한다. 자, 이걸 먼저 찾아봐. 체육을 좋아하는 사람은 미술을 좋아한다. 몇 번에 있니? 4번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이거의 대우가 누구야? 미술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체육도 싫어한다. 요걸로 줘야 돼 원래는. 됐지?
네.
자, 그 다음에 316번. 요거 여러분이 지금 한번 해보세요. A, B, C 세 학생에 대해 다음이 모두 참일 때 세 여학생을 모두 고르시오. 이렇게 한번 해봐.
어떻게 돼?
ABC.
여학생은 누구냐 이렇게 물어봐.
다 여학생.
ABC야? 다? 또? 답이야? 자, 하나씩 해볼게요. ABC가 있어요. ABC가. 가 조건을 보세요. 가 조건은 뭐라고 돼 있어요? 적어도 하나가 한 명이 여학생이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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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여, 남, 여, 남, 여, 여. 뭐 이런 것도 있겠죠. 그 다음에 또 뭣도 있어요? 적어도라며. 그러면 여, 남, 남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 남, 여, 남. 그 다음에 아, 이거 다 쓰게 되네.
남남녀.
남, 남, 여. 자, 요 조건이 된 거야. 적어도. 근데 A가 남학생이면 B가 남학생이면 C가 여학생이다. A가 남학생이면 A가 남학생이면 A가 남학생이면 B가 남학생이거나 B가 남학생이거나 B는 남학생 없어요. C가 여학생이다. C가 여학생이다. 요 조건이 하나 되네요. 그죠? 여기까지 됐어요? A가 남학생이면 B가 여학생, 남학생이거나 여학생 이게 된다는 거야. A가 남학생이면 이건 안 되죠. 이거 버립니다, 이제. 그 다음에 A가 남학생이면 A가 남자이면 어쨌든 이거예요. 여기는 아직 몰라요. 그리고 이제 물어볼게. A와 C의 성별은 같다. A와 C의 성별은 같다. 얘 달라요. 얘 맞아요. 얘 틀렸어요. 얘 틀렸어요. 얘도 틀렸어요. 그럼 이제 요 두 개만 남았어요. 두 개만. 자, C가 여학생이면 C가 여학생이면 C가 여학생이면 B도 여학생이다. 얘 틀렸네. 그럼 남는 건 누구만 남아?
ABC.
여여여. 다 여학생이에요. 그렇게 찾으면 돼. 2번을 먼저 한다고 해서 요거 버리시면 안 돼요. 남학생이라는 조건이 있었기 때문에 얘는 확인을 못했을 뿐 아직 확인은 남아있는 거야. 아직 몰라. 됐지?
자, 317번. P가 Q이기 위한. 자, 여기서 본인이 선택해. 주어 할래, 목적어 할래?
주어.
주어. 그러면 P에다가 주어 그리고 써놔. 주필 이렇게. 크면 주필. 여긴 진 부분 집합만 가지고 하는 거야. 자, 1번은 어떤 조건이니? 그러니까 주어가 큰 것만 찾으면 돼. 오래간만에 하니까 그건 잘 안 되나? 첫 번째 건 뭐야? 오연방에 나오는 거였지?
네.
둘 다 꼭꼭 언제일 때만? 0,0일 때지. 그러면 얘는 주어가 커, 목적어가 커?
목적.
목적어가 크니까 얘는 충 이렇게 써놔. 충이야, 충. 아, 충분은 그러지 마. 충 그냥. 결국 그것만 물어볼 거니까. P가 x제곱 y의 제곱. 지금 다행히 이게 주어니까 보통 앞에 있는 게 주어예요. 근데 시험 문제는 뒤바꿔 놓을 수도 있어요. 너 주어 목적어 구별할 수 있어? 이렇게. 그러니까 목적어가 앞에 올 수도 있어.
네.
야, 내가 사람이 되기 위해서 곰은 뭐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잖아. 거꾸로 물어. 동물이 사람이다. 사람이 동물이다. 그 순서를 뒤바꾼다니까? 헷갈리지 마. 그럼 얘가 지금 현재 주어야. 여긴 뭐밖에 없어? 0,0밖에 없는 거지. 그 다음에 Q는 뭐니? X, Y는 0이니까 X가 0, Y가 0, 또 X가 0, Y가 0이 아니어도 되지. 그 다음에 X가 0이 아니고 Y가 0이어도 되지. 포함관계 이렇게 하니까 얘는 뭐야? 충분. 자, 2번 봐. 이거 X는 이렇게 됐어. 그러면 Q는 어떻게 되냐면 그 PQ 생략할게요. 여기다 쓰죠. 그럼 P, 얘가 Q. 얘는 이렇게 되는 거지. 맞지? 그럼 X 빼기 Y에다가 이게 Z야. 당연히 얘가 양수면 이런 조건도 있어. 요건 하나밖에 없어 지금. Z가 양수이면 X는 이렇게 되는 거고 Z가 음수이면 X는 이렇게 되는 거지. 누가 더 많아? 이쪽이 더 많지. 얘는 하나밖에 없어 지금. 여기 이런 것도 있어, 그지? 그러니까 무슨 조건? 충분. 3번은 어떻게 할 거야? 3번. 얘네 이제 이런 것 때문에 힘들어 한다고. 이거와 도대체 이거는 어떤 관계인가요? 어떤 관계야? 얘 어떻게 돼? 이렇게 되지. 절대값은 음수 없어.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XY가 양수인 거와 XY가 0인 것도 있는 거야. 이렇게 나눠짐.
네.
근데 여기는 양수 양. 그럼 여기만 봐. 요것만 봐도 이게 양수, y가 양수, x가 음수, y가 음수. 이런 경우, 이런 경우. 이것도 있는 거지.
네.
X가 0이고 y가 양수, 음수 다 돼. X 뭐 상관없어. 그럼 얘가 어디 있어? 여기 있지 지금. 이렇게 되지. 무슨 조건? 필요 조건. 정답.
4번은 x는 1, q는 0하고 1이지. 다시 4번 봐. x는 1. 그런데 옆에 있는 거 뭐니? 자, 4번 x는 1밖에 없어. 여기는 x는 1도, x는 뭐도 있어? 1도 있고 x는 0도 있지. 그럼 포함계 이렇게 되지. 무슨 조건? 충분. 5번 얘 제곱이야. 얘는 x는 y도 있고 x는 마이너스 y도 있지? 요게 요게 했으니까 이렇게 되지? 충분. 이해돼? 자, 첫 번째 거 무슨 조건이야? 응? 지금 필요 충분이야. 같은 거 찾으래. 정답은 몇 번이냐? 그러면 내가 물어볼게. 제곱하고 절대값은 같으니까 답은 3번이야. 같은 거 찾으라고 했으니까. 그럼 1번은 무슨 조건이니? 2번은? 2번은 무슨 조건이니? 필요 조건이죠? 충분 조건이에요? 필요 충분이에요. 답은 3번이라고 얘기했는데. 네, 요거는 충분이에요. 앞에 건 양수 양수, 뒤에 건 음수 음수도 있어. 오히려 뒤가 더 많아. 자, 1번은 어떻게 할 거야? 1번. 요거 1번. 이렇게 나오면 뭐 하라고 그랬니? 제곱하라고. 제곱하면 절대값이 사라져, 얘는. 요건 제곱하면 x제곱, 요건 절대값은 못 사라져. 자, 다시 한번 절대값 x 곱하기 절대값 y는 이렇게 써줄 수 있어. 또 절대값 x 곱하기 절대값 x는 절대값 x제곱 이렇게 할 수 있고 충분히 가능하다고. 그럼 얘하고 얘 지워지고 지워지고 2, 2 그러면 xy는 절대값 xy. 여기 어딘가 했는데 어딨어? 이거지? 이거랑 누구 비교하는 거야? 얘는 이렇게 된 거야. 따라서 xy가 이렇게 된 거고 옆에 있는 건 뭐로 돼 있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지. 자, 그럼 물어볼게. 여기가 많아? 여기가 많아? 여긴 양수 양수도 되지? 음수 음수도 있지? 이렇게 되는 거지? 필요해. 3번은 내가 얘기했어. 절대값하고 제곱은 같이 놀아. 그 다음에 4번. 4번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0보다 크대. x 또 y가 양수래. 어떻게 돼?
핑.
필요야, 충분이야? 응? 자, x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 양수일 때와 x 더하기 양수일 때 그냥 해. 얘가 될 수 있는 건 뭐야? 얘가 x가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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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수, 음수, 양수 외에는 없어. 됐지? 여기 뭐도 되니? 양양도 되지. 양음도 되지. 음양도 되지. 음음도 되지. 너 이렇게 되는 거지. 사실은 0도 있다. 양, 0 다 있어. 응? 자, 5번은 이거의 뭐 대용이잖아. 여기만 이렇게 바뀌는 거지, 그지? 이때 나온 게 뭐야? 요건데. 자, x제곱, y의 제곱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xy가 이렇게 되어 있지? 응. 그럼 얘 되는 건 뭐야? 양, 음양. 얘 이거지? 됐니? 네, 여기까지 할게요. 그 프린트 어디까지 보자면 프린트.